여러분, 주간 EPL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두 번째 찾아오는 건데요. 왜냐하면 주중에 경기가 열렸기 때문에 제가 이걸 체크를 안 하게 되면 다음 주에 많이 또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주중에 있었던 경기도 한번 정리해드리고 앞으로의 일정이 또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중 라운드가 펼쳐졌다는 거를 저와 주원 형의 상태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네네네.
수염. 네. 지금 저랑 주원 형이랑 어제 새벽에 일어나서 귀가를 못하고 <laughs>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저는 사무실 좀 잤어요.
예.
자고 또 주중 라운드가 있다고 해서 우리가 좀 라이브가 되는 거 한 경기만 보는 게 아니고 이것저것 얘기를 하려면은 또 다시 보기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한 적어도 4시간 정도는 필요합니다.
네. 다 봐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아침 내내 계속 축구 보고 이렇게 한다고 좀 까칠까칠한데 화면에 약간 좀 이렇게 테러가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좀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느낌은 주원 형 지금 그 이제 낚시터에서 월척.
네. 네. 오늘 낚시터 갔다 왔나 얘기하는 아프리카 채팅창에서 100번 들었습니다.
예.
네.
여기서 라면만 먹으면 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네.
네.
도시어부에 들어간다는 얘기가 있어요?
<laughs> 사실 나 그거 하고 싶은데.
<laughs> 아, 예.
아, 네. 내가 회를 못 떠서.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인 리액션이 안 나와요.
아, 아하.
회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그거 좋아해야 되잖아.
그렇지.
그리고 또 낚시하면 또 진득함이 있어야 되거든요.
맞아요.
진득함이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저하고는 어울리지 않는.
네.
네.
마이크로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어쨌거나 이제 주중 라운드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고 12월이 되면 EPL의 그 악명 높은 박싱데이까지 갑니다.
네. 이게 박싱데이 아니야?
이제 스타트가 이제 되잖아.
아니, 솔직히 존나 박싱데이 같아요. 이번 주말에도 당장 경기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박싱데이가 진짜 박싱데이.
네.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챔스가 있고, 말 그대로 EPL 안에서만 경기가 없다 뿐이지, 내가 볼 때 EPL 팀들이 이미 박싱데이입니다.
예. 네. 뒤져요.
네네.
자, 이런 상황에서 이번 라운드 경기 결과를 미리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토트넘 대 소튼. 아, 소니.
아, 컨디션이 왜 이렇게 좋아?
넘나 잘함.
네. 아니, 가볍고 골대 맞춘 슈팅 보셨습니까?
아우.
간결하고 말이죠.
예.
네.
요시다 그냥 다리 사이로 와, 밑에 왁싱 되더라 그냥.
아, 그러니까 <laughs> 라멜라가 부상당했잖아요.
네. <laughs> 예.
근데 이번에 모라 같이 나왔잖아. 모라 별로 튀지도 않았어.
그래.
그러니까 결국 컨디션만 다 라멜라, 모우라, 그다음에 손흥민 컨디션이 동일하다고 봤을 때는 손흥민이 좀 앞서 있다. 아, 그걸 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토트넘은 뭐 굉장히 좋은 승리를 거뒀고 이제 두 경기가 문제인데 맨유 대 아스날. 굉장히 치열하고 어수선한 경기였습니다.
네.
근데 결국에는 아스날이 올드 트래포드 원정에서 비겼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상품권, 네, 10만 원이 나갑니다.
네.
네, 곧 빨리 구매해서 여러분이 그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분들 추첨해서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스날 입장에서는 무패를 이어갔다는 면에서는 나쁘지 않으나 부상 이슈가 생겼습니다.
네네.
롭 홀딩이 이제 장기 부상을 당했을 가능성이 있고 맨유는 이 경기에서도 승리하지 못하면서 지금 좀 처지는 느낌이 있어요. 어쨌든 아스날은 길고 긴 올드 트래포드의 어떤 무승 징크스를 깨지는 못했지만 지지 않았다는 거에 어떤 포인트가 있을 것 같고 여기 문제입니다.
네.
첼시가 울버햄튼한테 졌습니다. 와, 예.
그러니까 첼시의 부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계속적으로 뭐 토트넘에게 뭐 완전히 완패당하는 그런 모습도 있었고 그 와중에 약점이 드러났었는데 이날 경기에서는 나름의 로테이션을 돌린 것 같아요.
졌죠. 네.
근데 로테이션을 돌려도 버텨내는 모습이 필요하거든요.
그렇지.
다른 팀도 아니고 울버햄튼에 졌다.
로테이션 돌린다. 그러면 로테이션 돌리는 1.5군 내지 2군 멤버가 별로 좋지 못한 게 아닌가?
스쿼드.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전술적인 약점도 있습니다. 조르지니오와 뭐 칸테의 공전 이런 것도 약점이 있고, 이어서 나온 약점이 스쿼드의 얇기가 너무 얇다라는 것도 이번 경기, 이번 라운드를 통해서 좀 부각된 그런 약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얇아요. 네. 그 곪았던 부분이 툭툭툭툭 터지고 있는데 역시 중요한 건 모라타의 부진. 그것뿐만이 아니라 양쪽 풀백 알론소에 대한 불만.
아, 이제 씨발 모라타 부진은 이제 지겹다, 씨발 진짜.
그래, 그건 그냥 바꿔 들어가는 거야.
무조건 한 달 뒤에 딴 선수 사와야 돼요. 네.
그래, 예.
지루서도 잘 안 됐잖아.
안 되니까.
네.
그리고 윌리안도 너무 이제 주사위다.
아니, 윌리안 기복 있다고 얘기는 뭐 2년 전부터 나온 얘기니까.
될 때 안 될 때가 너무 차이가 커요. 그래, 예.
네.
그리고 뭐 파브레가스 나오면 어쨌든 조르지뉴한테 휴식을 줄 수 있는 선수인데 수비적으로 너무 불안하고 이러다 보니까 여기 지금 딱 느낌이 EPL은 이미 굳어진 것 같아요. 맨시티 리버풀의 우승 경쟁.
맞습니다.
아, 거기 이제 2강. 나머지 세 팀. 토트넘, 아스날, 첼시. 런던의 세 팀이 챔피언스리그 티켓 2장을 가지고 다툼을 하는 형국.
이거는 이제 지금의 승점뿐만 아니라 경기 내용을 종합해봐도 좀 기복이 있는, 그러니까 경기 내용 쪽으로 많이 흔들리는 팀들이 사실 첼시하고 아스날이거든요.
맞아요.
토트넘은 그나마 잘 버티고 있지만 갑자기 부상 선수가 좀 나오게 된다면은 굉장히 수비 라인에서 좀 뭐랄까 안정이 안 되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었고, 그러나 이제 리버풀은 뭐랄까, 그러니까 이날 경기에서 케이타가 좀 살아나는 모습도 있었고요.
그렇지. 여기도 스쿼드가 얇아.
그리고 로테이션 돌려도 어쨌든 승리하는 모습, 마누라 라인이 나오지 않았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리하는 모습, 나름의 안정을 찾을 수 있는 팀이 리버풀이구나. 맨시티는 말할 것도 없고요.
아, 뭐 거긴 세.
네, 그렇기 때문에
페르난지뉴 하나.
승점과 경기 내용, 그동안 보여줬던 경기 내용을 종합해 봤을 때 리버풀과 맨시티가 안정적이고 그 밑이 도전하는 형국인데 여기서 누가 될지 모르겠다.
네. 그렇지.
아, 네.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맨유는 없죠. 네.
맨유는 없다고 봐야죠, 지금은.
없죠.
이게 올라올 수 있을까?
오. 아, 못 올라오지.
물론 오늘 경기에서는 굉장히 투지 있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어요.
아니, 맨유 이전에도 투지는 있었어요. 잘 안 됐을 때 막
야, 투지가 넘치다 보니까 개새끼가 머리를 잡아 당기고 막 팔꿈치를 치고. 야, 그거 좀 너무한 거 아니야? 99년생이야.
투지입니까? 투견입니까?
그 뭐 하는 짓이야. 예, 이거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거 벗겨지겠더라.
개새끼지 그거. 예. 야, 맨유는 안 될 것 같아요.
귀두가 벗겨져요.
네, 네. 귀두가 벗겨지면 포경이죠.
그렇죠. 왜 포경을 하냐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의사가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요즘 포경 안 하는 게 유행 아닙니까?
후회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제 의지가 있었던 건 아니지만, 네.
그렇죠. 저도 그렇습니다. 몇 학년 때 하셨죠?
1학년 때.
저는 2학년 때.
네. 1학년 때 그냥 따라가서 누웠는데 포경이더군요.
네네네. 아,
네. 전 군대병원에서. 네.
군병원에서.
군의관이.
아, 이제 아버님이 저 군인이셨으니까.
네. 아직도 기억납니다.
예.
그 충격.
네네네.
누워서 고추를 가렸죠. 안 한다고.
아, 안 돼!
안 한다고.
예.
아버지가 신문지를 돌로 말아서 신문지로 제 손을 빡빡 치는.
아, 정말?
네, 네. 손 치워! 치워!
무서웠겠다.
이렇게 하면서. 뭐, 무섭다기보다 정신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종이컵을 달고 정말 그 독한 우리 엄마 주산학원 보낸다고.
저도 종이컵. 네.
네.
주사당원 가라.
네.
종이컵을 달고 주사당원을 가면서 그 봉고차 타면서 다리 벌리고 엉금, 네, 그죠.
네. 그죠. 네.
그때부터 제가 공부에 손을 놨습니다.
아, 저는 포경하고 나서, 아, 그 포경대에 대한, 아, 그럴만합니다.
네네네. 그렇습니다. 얼마 전에 엄마하고 화해했습니다. 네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25년 만에 화해를 했습니다.
극적인 포경화회.
네. <laughs> 네.
예.
그렇습니다. 네.
보통은 포경하고 나서 선물 맛있는 거 많이 먹는데, 나도 뭐 되게 이것저것 많이 받았었는데, 고생했다고.
전혀 그런 거 없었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어쨌거나, 요즘 포경 안 하는 게 유행입니다.
펠라이니 개새끼.
그래! 그놈 새끼 귀두를 이렇게 벗기려고 그래가지고.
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일정을 좀 알아보고, 과연 이 후반기에 접어들기 전에 좀 어떤 느낌으로 진행이 될지를 봐야 되는데, 일단 3위 토트넘 보겠습니다. 승점 33점. 위쪽이랑은 차이가 좀 나요.
네.
리버풀이랑 좀 차이가 나는데, 4위, 5위 아스날이 31점으로 동률, 그러니까 2점 차이 난다. 여기가 이제 빡빡합니다. 한 경기만에 막 순식간에 순위가 뒤집어지는데, 득실차는 토트넘이 12, 첼시가 18, 아스날이 14. 그러니까 첼시가 가장 유리하고 토트넘이 두 번째, 토트넘이 세 번째, 아스날이 2위다. 토트넘 일정 보겠습니다. 바로 다음 경기 레스터 원정.
레스터 원정.
쉽지만은 않습니다. 근데 그러나 솔직히 이 정도는 토트넘이 별로 어렵지 않게 이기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토트넘이 안정적인 팀이긴 해요.
맞아요.
근데 이제 변수가 있어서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포이스의 말도 안 되는 실수. 트리피어 이번에 나왔잖아요.
맞아요.
<laughs> 우리의 못 쓸 놈입니다.
그래.
예. 근데 거기서 이제 빠지게 되면 전력이 너무 약해진다는 거지.
네.
불안해진다는 거죠.
그렇지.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이 번리와의 홈경기. 번리 홈경기입니다.
뭐 괜찮죠? 네, 네.
네네네. 자!
그렇습니다.
지!
자지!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네.
아, 네.
<laughs> 네, 네.
<laughs>
네.
자, 자지 선생님 나가셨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번리는 사실 예전에 지난 시즌 번리는 아닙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다. 여기는 뭐 제끼는데 여기 두 경기가 저는 어렵다고 봐요.
음.
18라운드에 에버튼 원정. 아, 에버튼이 요즘에 단단하거든요.
음. 음.
생각보다 만만치 않은 팀입니다.
맞습니다. 음.
히샬리송, 그 다음에 앙드레 고메즈, 이런 벤 칠웰, 셰이머스 콜먼 이런 선수도 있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다. 그 다음에 본머스.
아, 이 경기 되게 재밌겠다.
아, 본머스.
경기 내용적으로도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남은 일정이 나쁘지 않네요. 그러니까 사실 토트넘이 이번 일정이 좀 아직까지 바르셀로나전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의 일정이 끝났다고 볼 수 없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첼시, 그다음에 인터밀란, 아스날 이 경기에서 근데 2승했다는 거는 되게 중요한 경기 2승했잖아요.
잘한 거야. 굉장히 잘한 겁니다.
네, 아스날한테 패한 건 아쉽긴 합니다만은 네네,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원정이었잖아요. 네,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토트넘은 뭐 약간 까다로운 에버튼이나 본머스 경기가 있지만 이 정도는 뭐 나쁘지 않다.
네.
아, 그렇습니다. 그 다음 첼시 보겠습니다. 아, 첼시가 까다로워요.
첼시가 초반에 사리 감독이 이제 부임하고 나서 약간 약한 팀만 많이 만났어요.
아, 비교적.
그러면서 안정을 좀 많이 찾는 느낌도 있어요.
그렇지. 네.
네. 뭐 약한 팀 만난다고 하더라도 이기는 건 쉽지 않습니다만 어쨌든 일정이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었었어요.
네.
네.
그런데 바로 다음 라운드 맨시티와의 경기가 있습니다.
이제 오죠. 슬슬 옵니다.
아, 옵니다.
네.
이 맨시티의 스탬포드 브리지에서 맨시티를 불러들이는 건데도 불구하고 배당률이라는 게 있잖아요. 맨시티 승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음.
그만큼 지금 이 맨시티와 어떤 첼시의 전력과 경기력 차이를 차이가 많이 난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쾌조의 컨디션 내지는 이제 사리 축구에 대해서 다른 팀이 적응을 하지 못했을 때 만나는 게 아니고 지금은 어느 정도 첼시의 축구 약점이 나온 상황이고 전체적인 팀 컨디션이 안 좋은, 승률이 안 좋은 상황에서 맨시티를 만나기 때문에 큰 기대를 하기 어렵다.
맞아요.
네, 여러분 맨시티에 올인하십시오. 네, 그리고 한강 가서 네, 라면 하나 끓여 먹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한강 가서 라면 끓여 먹고 오시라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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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맛있거든. 아, 요즘 추울 때, 쌀랑할 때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 다음은 브라이튼 원정, 레스터 홈, 왓포드 원정인데 왓포드 원정도 사실 부담스럽습니다. 이번에 맨시티도 되게 고전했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맨시티와 왓포드 경기가 부담스럽고 맨시티전에서 만약에 첼시가 또 잘못해서 뭐 대패를 한다거나 이러면 사리볼이 지금 완벽하게 정착되지 않은 상황에서 위기다.
네.
아, 첼시는 지금 위기를 좀 맞았습니다.
네.
지금 첼시 팬들도 굉장히 좀 불안해하고 있는데 이 일정을 어떻게 소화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유로파리그까지. 네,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 아스날인데 일정으로 보면 아스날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첫 번째 붙는 게 17위 허더스, 그 다음이 18위 소튼, 그 다음이 19위 번리, 그리고 10위 브라이튼.
일정이 제일 좋은데 느낌상 존나 다 힘들게 이길 것 같아.
네. 네. 맞아.
지진 않을 것 같은데 아니 씨발 전반전에 한 번도 못 이기잖아.
네. 비기거나 이기고 막 겨우. 아니
<laughs> 어떻게 이런 팀이 있냐?
11무 4패야.
<laughs> 근데 순위가 뭐야?
전반은. 근데 지금 리그 4위 5위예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는 거야.
네.
이거는 정말 이상한 결과입니다.
여러분 진짜 아스날 경기는 꼭 챙겨보세요.
예.
경기 내용적으로 보면 되게 완벽하다. 아니면 아 되게 아스날 뭐 옛날 축구 나왔다. 이게 아니거든요. 이제 승률로만 봤을 때는 아, 아스날 살아났구나. 아스날 그래도 괜찮게 축구하구나 이렇게 보겠지만 막상 경기 내용 보면 이 새끼들 이렇게 해서 막 그렇게 이기는 것도 신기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안에서 우당탕탕한 재미가 있거든. 아스날 경기 재밌습니다.
맞아요.
네네네.
정신없이 재밌어요.
네.
그래서 이 일정이 일정상으로는 되게 17, 18, 19위 그래서 오, 그러나 아스날은 오히려 이런 팀들한테 고전할 수도 있다. 그러나 일단 일정만 놓고 봤을 때, 순위만 놓고 봤을 때는 아스날이 유리한 게 사실이고 그 다음에 후반기 스타트가 안필드 원정입니다. 그래서 아스날 팬들은 4연승 하고 가자.
아.
어차피 안필드 원정은 좀 지는 게 좀 가능성이 높으니까 4연승 하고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네네. 네네. 연승 가능해.
예, 불가능하진 않아요.
네, 연승 가능한데 꾸역승이 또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좀 이른감이 있지만 이 3, 4, 5위 중에 누가 4위 안에 들어갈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습니다. 저는 토트넘은 한 자리 차지할 것 같아요.
아, 토트넘 한 자리 차지할 것 같다.
예, 토트넘 한 자리 차지할 것 같고, 예, 한 자리가 첼시 아스날이지 이건 정말 예상이 어렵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분위기와 기세는 아스날인데 또 어쨌든 이 사리의 어떤 첼시가 매력적인 부분이 있고, 형은 약간 지금 아스날 보나요?
아, 진짜 모르겠어요.
정말 모르겠어요, 이거.
예.
예.
근데 나는 첼시에 이번 겨울에 누굴 사오느냐.
겨울 이적 시장.
전방에서.
아하.
최전방에서 누굴 사오느냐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모라타 지루가 지금 약간 문제가 있으니까.
아, 이 두 선수가, 아니, 모라타 지루가 뭐 맨날 골 넣고 맨날 씨발 캐리하래? 그게 아니고 두세 경기 중에 하나 정도만 해주면은 되거든. 옆에 뭐 아자르하고 다 있잖아요. 뒤에 칸테 있고 조르지니 있고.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겨울에 그래도 두세 경기 만에 두세 경기 정도에 한 번씩은 공격 포인트 기록해줄 수 있는 선수만 사온다면 저는 첼시가 될 것 같은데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영입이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맞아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둘 다, 그렇지.
아스날은 전술적인 안정이 중요한 거고 첼시는 전 영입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겨울에.
네.
네.
유로파리그 둘 다 나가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포인트도 있을 것 같고, 어쨌든 15라운드 주중라운드 본격적으로 돌입하면서 진짜 박싱데이 빡센 일정이 이제 스타트가 됐습니다.
네.
요거 저희가 주간 EPL에서 계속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일정에 대해서 체크를 해드렸고요. 주말 라운드가 끝나고 난 뒤에 주간 EPL 다시 돌아오겠습니다.